안녕하세요. 닥터본성형외과 송인국 원장입니다. 이 시간에는 저희 병원에서 주로 시행하는 메틸본드 이마 성형 후에 어, 치료 일정, 그리고 수술 후 경과 및 주의사항 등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마 성형 후 치료 일정을 설명드리면, 이제 수술 후 삼 일째 병원에 오셔서 이제 머리에 감아둔 붕대를 푸시게 되고요. 네, 수술 후 칠 일째 병원에 한 번 더 오셔서 이제 절개 봉합 부위에 이제 봉합되어 있는 스테이플을 제거하게 됩니다. 이와 같이 수술 후에는 수술 후 삼 일째, 칠 일째 이렇게 두 번만 방문하시면 되고요. 어, 뭐 댁이 머시다거나 또 다른 스케줄로 이제 삼 일째 방문이 어려우신 경우는 집에서 붕대를 푸셔도 무방합니다. 수술 후 경과 및 주의사항에 대해서 설명드리면, 이제 수술 후에는 이제 어느 정도 얼굴에 붓기도 생기고 뭐 때로는 눈 주변으로 좀 멍이 들기도 하는데요. 이 붓기는 대개 수술 후 이, 삼 일째 가장 많이 부었다가 이제 점점 빠지게 됩니다. 이제 보통은 치료가 끝나는 칠 일째 정도면 뭐 일상생활에 무리 없는 정도까지는 빠지는 편인데요. 물론 개인차가 좀 있어서 이제 어떤 분들은 수술 후 삼 일째 오셔서 멀쩡하신 분도 계시고, 어떤 분들은 일주일째 오셨는데 뭐 아직 많이 부어있는 경우도 있지만 좀 극단적인 케이스고요. 대개는 일주일 정도면 일상생활에 큰 무리는 없는 편입니다. 그리고 수술 후에는 가급적이면 이제 반듯하게 누워서 어, 충분히 휴식 취하시면서 냉찜질을 하시면 좀 덜 붓고요. 수술 후 이, 삼 일 정도까지는 이제 붓기가 생기게 되는데, 이제 그동안에는 냉찜질을 좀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수술 후 사 일째 또는 뭐 경우에 따라서 그 전이라도 이제 붓기가 빠지기 시작하시면 이제 미지근하게 찜질을 하는 것이 뭐 혈액순환을 개선해서 붓기를 좀 빨리 빠지는데 도움이 됩니다. 그리고 수술 후 한 달 정도까지는 이제 조금 힘드시더라도 이제 금주하시고 금연하시기 바라고요. 그리고 수술 한 달 정도까지는 이제 절개 부위 상처에 뭐 큰 충격을 받지 않도록 조금 조심해 주시고, 이제 고온 사우나라든지 뭐 힘든 운동 같은 것들도 한 달까지는 좀 멀리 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두피에 좀 자극을 줄 수 있는 이제 퍼머나 염색 같은 것들은 수술 후 두 달째부터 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체질에 따라서 좀 수술 부위 주변으로 이제 초기에, 수술 초기에 피가 좀 고이는 이제 수술 후 혈종이란 게 나타나기도 하는데요. 이제 수술 후 혈종이 생기면 이제 멍이 좀 오래 갈 수도 있는데, 뭐 혈종 자체가 이마 모양에는 영향을 주지 않기 때문에 뭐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요. 이제 양이 많은 경우는 이제 칠 일째 이제 스테이플 제거하는 날 이제 바늘로 살짝 찔러서 이제 같이 제거해 드리는 편입니다. 혈종이 생기더라도 이제 양이 적은 경우에는 이제 굳이 제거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그냥 두면 한 일, 이 주 내로 저절로 흡수돼서 없어집니다.
그리고 수술 후 초기에 이마 아랫부분의 붓기가 좀 다른 부분에 비해서 이마 아랫부분의 붓기가 좀 많기 때문에 초반에 좀 이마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더 볼록하게 보이거나 좀 과하게 나와 보일 수도 있는데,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잔붓기가 빠지면 이제 자연스러워지기 때문에 수술 초기에 좀 과하게 볼록하다고 걱정하실 필요도 없습니다. 뭐 이상 수술 후 경과 및 주의사항에 대해서 이제 간단히 설명드렸고요. 혹시 저희 병원에서 수술을 받으신 분 중에 어, 수술 후에 뭔가 궁금하신 게 있으시다거나 뭐 의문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병원으로 연락해 주시면 어, 자세히 답변해 드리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구독, 좋아요.